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주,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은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자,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아멘. 일 절을 보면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고 공평한 추는 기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돈을 벌 때 정직하게 벌어야 합니다. 내가 조금 속여서 돈을 조금 더 번 것으로 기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직을 추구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야 할 삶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주인의 칭찬의 기준은 더 많이 벌었냐의 여부가 아니었습니다. 맡긴 일에 충성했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여부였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날이 되었을 때 아무리 많은 재물을 모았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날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정직한 마음으로 충성했냐의 여부입니다. 더 많은 성취, 더 많은 성과가 아닙니다. 결국 영원하지 못할 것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통하지 않을 것들로 이룬 성공은 마치 바닷가에 모래성을 쌓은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멋지고 웅장한 모래성을 쌓았다고 할지라도 파도가 밀려오면 오는 순간 다 사라져 버립니다. 이와 같이 정직과 성실이 아닌 부정한 방법으로 쌓아놓은 화려한 업적과 성취, 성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죽음 앞에서 그 돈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잠언을 보면 유독 말에 대한 교, 교훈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옵니다.
구 절을 보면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입으로 이웃을 살릴 수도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십일 절을 보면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말, 한, 말 한마디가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또한 말 한마디로 가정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말 한마디로 교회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한 성읍도 한 도시도 축복하는 말을 계속할 때 살아납니다. 그러나 저주하는 말을 계속할 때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의 말로 내 가정을 살리고 우리 교회를 살리고 그리고 이 지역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축복의 말을 통해 전쟁의 소식이 들리는 저 열방 땅끝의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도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통하지 않을 것들 이루려고 정직하지 않게 살다가 멸망의 길로 가는 그런 길 가지 말게 하시고 느리고 더디더라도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리는 말, 축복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 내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 지역을 살리고 열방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